그의 공격은 고통의 표현일 뿐이다. 이 말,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누군가 당신을 비난하거나 깎아내릴 때 그건 당신이 문제가 아니라 그의 내면이 아픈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진짜 단단한 사람은 상처 주는 말을 맞받아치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 말 뒤에 고통을 읽고 자신의 중심을 잃지 않는 법을 압니다. 첫, 감정의 빗방울을 흘려보내라. 비를 막으려 하면 젖지만 그냥 맞으면 금세 그칩니다. 비난도 같아요. 왜 나에게 이런 말을 하지? 라고 붙잡을수록 그 말은 마음속에 스며듭니다. 심리학자 빅터 프랭클은 말했죠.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공간이 있다. 그 공간에서 우리의 자유가 생긴다. 그 공간, 단 삼 초만 확보하세요. 그 삼 초가 감정의 노예에서 자유인으로 바뀌는 시간입니다. 둘째, 공격 대신 관찰하라. 저 사람은 왜 저렇게 말할? 이 질문 하나가 비난을 심리학적 거리 두기로 바꿉니다. 예를 들어 직장 상사가 화를 냈을 나 때문이구나가 아니라 저 사람도 오늘 힘든가 보다라고 바라보세요. 공감은 약함이 아니라 자기 통제력의 상징입니다. 분노를 이해로 바꾸는 순간 당신의 에너지는 소모되지 않고 성장으로 전환됩니다. 셋째, 자기 대화로 마음의 밸런스를 복구하라. 공격받은 뒤엔 반드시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말하세요. 나는 괜찮아. 나는 나를 지켜냈어. 이건 단순한 주문이 아니라 뇌의 신경망을 안정시키는 인지적 복원력 훈련입니다. 철학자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타인의 악의에 흔들리지 말라. 그것은 그들의 문제이지 당신의 본성이 아니다. 결국 상처를 준 사람은 고통을 표현한 것뿐. 그걸 받아들이는 순간 내 마음의 주인이 바뀌는 겁니다. 상처를 다루는 가장 강력한 기술은 상처를 이해하고 흘려보내는 용기입니다. 결국 잘 될 겁니다. 댓글에 나는 오늘부터 흔들리지 않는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당신의 마음은 흔들림이 아닌 평온으로, 그리고 그 평온은 곧 부와 성공으로 이어질 겁니다.